함께 찬양드리며 6월 24일 토요 말씀 묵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95장 큰 죄에 빠진 나를 함께 찬양드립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변함없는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은혜를 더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높여드리고 주님만 사모하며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오늘 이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승리케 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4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로마서 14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비본질적인 일들로 교회 안에서 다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식의 문제나 날을 정하는 문제나 신앙의 차이에 대한 비판의 문제들을 극복하고 한 몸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그 나라를 올바로 세우는 성도의 삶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서로를 사랑하라고, 그 사랑을 베푸라고 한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 바울은 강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음식에 대한 생각의 차이 그리고 날에 대한 생각의 차이를 예로 들면서 그 같은 생각의 차이가 우리가 서로 용납함으로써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대하여는 누구보다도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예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성도들을 판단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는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가운데 나아갔지만 그들의 삶의 방식, 문화적으로 여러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는 문제나 날이나 절기를 지키는 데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 차이점을 그대로 인정하기보다는 서로가 옳다며 내 생각만 옳다며 주장하고 서로를 비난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바울은 먼저 음식에 대한 생각의 차이를 용납하라고 권면합니다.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아멘. 로마에는 각종 신전들이 있었고 주로 신전에서 제사를 지내거나 바쳐졌던 고기들이 시장을 통해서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 중에서는 우상에게 바쳤던 고기이므로 그 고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며 채소를 먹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으므로 그 주신 것이 상관이 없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생각의 차이대로 각자가 음식을 먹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자신의 생각만이 옳다고 여기고 자신의 생각과 다른 성도들은 함부로 비난하며 공개적으로 비판은 일삼는 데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기를 먹는 사람이나 먹지 않는 사람이나 모두를 하나님께서 받으셨으므로 서로를 비판하지 말고 음식에 대한 생각의 차이를 용납하라고 권면합니다. 본문 또 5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아멘. 이어서 사도 바울은 날에 대한 생각의 차이도 용납하라고 권면합니다. 음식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이 날과 절기에 대해서도 성도들 간의 생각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율법에 따라 지켜야 하는 절기들을, 그 날들을 소중히 여기고 실제로 지켰습니다. 또 다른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율법의 날과 절기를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에 이들도 양쪽은 서로를 비난하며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서로 다른 주장을 하지만 양쪽 모두가 주를 위하여 절기와 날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므로 서로를 비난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과 절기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존중하고 맞추어 가야만 한다고 권면합니다. 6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아멘. 음식이나 날에 대한 생각의 차이를 용납하라고 권면한 바울은 우리가 서로를 용납할 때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심을, 그 주인이심을 인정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런 모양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저런 모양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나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나 모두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에 대한 신앙 외에는 서로가 다른 그런 생각들과 관점들을 용납할 수 있어야 한다고 바울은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영역 중에서는 나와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나와 다른 생각의 그 기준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교회 안에서도 다른 생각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같은 다른 생각과 기준들을 모두 용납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두가 주를 위한 것이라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께 받은 그 은혜를 기준으로 우리가 삼을 때에 서로를 용납하고 또한 서로를 인정해 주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차이를 인정하고 용납하는 것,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생각과 기준들은 바울이 말한 대로 주님을 위한 것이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모욕하거나 복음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진리가 바뀌지 않는 그 범위 내에서는 사랑의 마음으로 용납함으로 우리 가정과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있을 때에 서로의 다름을 존중할 수 있고 또한 인정하고 용납함으로 받아들임으로써 한마음과 한뜻으로 하나가 되어 주님만 높여드리는, 영광 돌리는 그런 생활을, 신앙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가 교회와 우리 가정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죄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용납하여 주신, 먼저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에 관한 신앙 외에는 서로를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비난하지 않고 서로를 존중함으로써 살아갈 수 있도록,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남을 판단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비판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다투지 않고 성내지 않음으로 차이를 인정하고 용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먼저 우리를 위하여 용납하여 주시고 죽은 자를 살려주신 것처럼 나도 주님을 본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만 닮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용납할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의 생각을 받아주시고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용납하는 마음을 부어주셔서 오직 예수님과 복음의 사랑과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만 의지함으로 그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먼저 사랑해 주시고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셔서 은혜를 더해 주신 그 사랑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먼저 용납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살려 주신 것처럼 주님을 본받아 주님을 닮아감으로써 다른 사람을 생각도 용납하고 그들의 생각을 받아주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너그러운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함께 생활하고 함께 믿음 신앙 생활을 할 때에 합력하여 연합하며 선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님과 복음 외에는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